구십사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사 장입니다. 하나님은 왜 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사 절입니다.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이 절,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 버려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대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바울은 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에, 없는 거에 관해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불의하고 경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불의하고 불경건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분명히 하나님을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래서 이제 불경건하고 경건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 있는 것 같이 여깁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오히려 허망하여지고 미련해질 뿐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는 썩어질 우상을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죠. 의도적으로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그러한 인간들의 모습은 이와 같이 어리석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서는 이러한 자들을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으로 해석된 헬라어 단어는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일반적인 뜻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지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동사로 사용된 싫어하다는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라는 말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지식을 얻고자 할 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의 일상에 대한 하나님의 주인 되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자신들의 일상을 규정하시는 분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께서 아니, 아니, 하나님께서가 아니라 나 자신이며 내 삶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은 실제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경종을 울리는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뿐만 아니라 때때로 우리 믿는 자들도 이렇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과 완전히 똑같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믿지 않는 자들처럼 완전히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배척하고 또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모른다, 우리가 그렇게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비록 믿지 않는 자들과 차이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때때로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심을 항상 인정하고 그래서 매 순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치열하게 노력하기보다는 그냥 일상 우리가 살아온 대로 되는 대로 내가 편한 대로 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면서도 때로는 의도적으로 그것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행할 때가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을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잘 포장해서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있어라고 자기 합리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우리가 무겁게 받아들이고 내가 혹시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던 적은 없는가 우리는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과거나 현재의 나의 모습에서 그러한 모습이 발견된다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던 나의 과거와 현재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나의 모습 가운데 절대로 이러한 모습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매달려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이렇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런 불의한 인간들에 대한 이제 하나님의 반응, 이러한 자들을 대하시는 이제 하나님의 방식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대하시느냐, 그 방식이 오늘 본문 세 번에 걸쳐서 나오는데요. 바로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나오는 내버려 두사라는 방식입니다. 인간들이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하나님을 그들의 주인이 되도록 인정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도 그들이 멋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 내버려 두셨습니까? 이십사 절에 보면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셨고, 이십육 절에 보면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며, 그리고 이십팔 절에 보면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버려 두신 결과는 이십오 절에 보니까 우상숭배이고, 또 이십칠 절에 보니까 성적인 타락이며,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에 보니까 온갖 종류의 도덕적 타락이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과 같은 온갖 추하고 더러운 죄에 본성적으로 끌려서 그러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둘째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누군가를 내버려 두셨다라고 하는 말은 반대로 생각하면 아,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사람도 있다라는 의미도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받은 자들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과 같은 그러한 죄들을 피할 수 있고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진노에서 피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요즘 티비 프로그램 중에서 어떤 행동에 문제가 있는 반려견들을 가진 주인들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또 그 반려견들의 행동에 잘못된 점을 이렇게 해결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보시면 이제 어떤 문제 개가 나와요. 이제 문제 아가 아니라 문제가 있는 개. 그래서 문제 개가 나오는데 이 문제 개들 중에서는 그 정도가 심하면 심지어는 이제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주인까지도 물어버리는 그러한 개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반려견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훈련사의 말에 따르면 이러한 문제가 있는 개들이 문제 개가 된 것은 주인이 그들을 적절하게 훈련하지 않고 그냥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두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제대로 훈련을 받았던 개들, 다시 말해서 주인이 멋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그들을 컨트롤했던 그러한 개들은 이러한 문제개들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고 명령하는 대로 움직입니다. 뭐 기다리라면 기다리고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먹지 말라면 먹지도 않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우리 인간의 모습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마리의 개가 주인이 그냥 내버려두면 자기 본성대로만 사는 개가 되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면 자기 멋대로 사는 존재, 그래서 온갖 더러운 죄에 빠져서 그것들을 탐닉하면서 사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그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예외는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본성적으로 똑같이 전적으로 타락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인이 내버려두지 않고 잘 훈련한 개들이 주인의 말에 철저히 복종하고 주인의 명령에 철저히 따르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붙잡아 주시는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뭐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잘 훈련받은 개처럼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을 나의 삶의 규정으로 삼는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만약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의 삶, 헌신의 삶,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과 달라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붙잡아 주시는 은혜가 없었다면 우리도 내 멋대로 살면서 온갖 추악하고 더러운 죄를 짓고 그것을 즐기며 탐닉하는 삶을 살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새에덴교회 성도 여러분, 나를 내 본성대로 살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붙잡아 주시는 은혜로 함께하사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지금껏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이 시간 진심으로 감사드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도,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었던 것도, 내가 몸으로 헌신하고 물질로 헌신하고 내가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이렇게 열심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있어서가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서 나를 전적으로 붙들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이 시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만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늘 여러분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삶을 규정하는 분으로 인정하시며 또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새벽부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의 단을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숨을 쉬는 동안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감사하며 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여러 제목으로 예물을 드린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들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늘 곳간 쌓을 곳이 없도록 쌓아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시며 천배만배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예물이 쓰이는 것마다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으로 귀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내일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능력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약속의 말씀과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귀한 전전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